열왕기상 이십이 장에서는 기이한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길르앗 라못에서 아합 왕을 죽이고자 한다고 하시자 여러 영들이 자신들의 의견을 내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죠. 그 중에 한 영이 나타나서 자신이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어 속이겠다고 제안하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는 내용이에요. 당시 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유다의 여호사밧 왕과 함께 아람과 전쟁을 치르기 전에 전국의 유명한 선지자 사백 명을 불러 전쟁의 결과를 물었는데 모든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전쟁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이는 미혹의 영이 거짓말을 넣어준 결과였죠. 미혹의 영이 어떻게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 이스라엘의 사백 명의 유명한 선지자들을 죄다 속일 수 있다는 게 기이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런 일이 현대교회에는 없겠어요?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미혹한 영이 한국 교회의 목사들과 교인들은 속일 수 없을까요? 안타깝게도 한국 교회는 교단에서 숭배하는 신학자들의 주장을 교리로 삼아 성경 위에 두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구원론과 성령론이 대표적이죠. 성경의 잣대가 아니라 신학자들의 주장대로 천국에 간다고 믿고 있다면 미혹의 영이 속이는데 성공했다는 증거가 아닌가요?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